자, 오늘은 Last Z 만능 주황 영웅 조각 요거를 누구한테 쓰는 게 좋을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 서버 기준으로는 에스 원 캐릭까지 전부 나온 상태거든요. 딱 여기까지 상황으로만 봤을 때 가장 먼저 키워주면 좋을 녀석들이 있습니다. 제가 그동안 영상을 만들면서 강조드렸던 부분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첫 번째, 건축 속도 증가, 그리고 두 번째, 연구 속도 증가, 세 번째, 병사 생산 속도 증가. 자, 이 세 가지가 정말 중요한데, 자, 일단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녀석은 바로 S등급의 소피아입니다. 저의 모집 현황을 보게 되면은 이제 소피아까지 등장을 하긴 했거든요. 맨 처음 뽑을 수 있었던 녀석은 요 카트리나 요 녀석밖에 없었다가 그 이후에 로라가 추가되었고요. 이번에 소피아랑 미아가 추가되었죠. 자, 꽤나 늦게 등장을 하기 때문에 이때까지 기다리기에는 많이 늦습니다. 이 소피아 초반에 천오백 원짜리로 구매할 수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건 웬만해서 무조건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건축 무료 시간이 붙어있고 건축 속도 증가까지 붙어있습니다. 일단 이 건축 무료 시간 증가 같은 경우에는 초반 건축을 하는데 엄청나게 유용하게 사용이 되는 옵션이고, 이 건축 속도는 게임을 진행하면 할수록 엄청나게 큰 차이를 가져오게 되는 그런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무조건 삼 성까지 찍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, 가능한 한 오 성까지도 찍는 걸 추천드리거든요. 사 성하고 오 성 옵션은 좀 별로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, 이게 성급이 올라가게 되면은 스킬 레벨업을 시켜줄 수가 있죠. 레벨업을 하게 되면 이 건축 속도도 계속해서 올라가게 됩니다. 때문에 가장 먼저 오 성을 찍어줘야 되는 캐릭터라고 볼 수 있죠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추천은 바로 에밀리아입니다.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룰렛을 통해 얻을 수 있었는데요. 무과금으로는 뽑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저도 룰렛 돌리는 칠천 원 정도 과금해서 이 에밀리아를 뽑을 수 있었습니다. 해서 이 녀석도 솔직히 얻어 놓는 게 좋습니다. 이 에밀리아는 과학자 특성을 가지고 있죠. 테크 무료 시간 증가랑 테크 연구 속도 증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때문에 이 녀석 같은 경우도 기본 삼 성까지 빠르게 찍어주시는 게 좋고요. 가능한 한 오 성도 찍어주면서 요 테크 연구 속도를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 다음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녀석은 바로 치나츠입니다. 자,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처음 등장했을 때 삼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녀석이죠. 무사정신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연맹 대결 포인트가 증가하는 게 핵심입니다. 이 녀석은 그냥 오 성 때까지 주구장창 연맹 대결 포인트만 올라가거든요. 자, 확실히 저 치나츠를 통해서 포인트를 많이 얻어야 상자들을 쉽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녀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한 개가 빠졌죠. 부대 훈련 속도.
그 녀석 같은 경우에는 S급이 아닌 A급에 붙어 있습니다. A등급의 마리아. 이 녀석은 훈련 전문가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부대 훈련 속도를 증가시켜 주거든요. 스킬 레벨도 max 찍었을 때 부대 훈련 속도 오십 퍼센트를 증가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해서 A등급에서는 마리아 요 녀석을 최우선적으로 키워주시는 게 중요하죠. 자, 해서 이 S등급 만능 주황 영웅 상자를 누구한테 사용하실지 고민이 되신다면 오늘 영상을 참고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도 오늘 기다리던 영웅 육성의 날이거든요. 자, 이날 영웅 조각들을 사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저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빨리 이 올리베이라 사성을 찍으면서 요 잠재력 꿈틀을 오픈해 줘야 되거든요. 왜냐면 요 전속 포텐셜이 너무 좋습니다. 블러디로즈 진영 영웅 한 명 출전 시마다 부대 공방 플러스 오 퍼센트인데 보통 다섯 명 출전시키기 때문에 공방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, 요거는 엄청나죠. 근데 만약 소피아가 저 모집에 등장하지 않았더라면 소피아를 업그레이드 했을 겁니다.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소피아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가치가 높은 에스 원 등급 요 녀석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각 사용해서 올리베이라 레벨업. 아까 빵점이었는데 육십만 점까지 채워졌죠. 상자 세 개 먹고 네 개까지 먹어주도록 합시다. 자, 아직 저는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 상자는 받지 못하는 상태거든요. 저거까지 얻으려면은 요 슈퍼 보상까지 오픈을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가려면 아직 멀었죠. 지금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들이 <laughs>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요렇게까지 살펴보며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